김꼴 교수님의 신화 속 한자, 한자 속 신화, 신화로 쉽게 배우는 한자 특강 시작합니다. 박수!
네, 반갑습니다. 이거는 이제 파워포인트로 하는 건가요? 아니면 이렇게 그냥 화면으로만?
예, 그냥 이제 그러면 안 돼. 예, 여기에서 페이지 내려가면서 예.
예, 예. 아, 그냥 이렇게 내려가면서.
그렇게 하시면 돼요.
예, 반갑습니다. 일단 이제 신화로 좀 한자를 쉽게 어떻게 하면 좀 배울까 이제 고민을 하다가 아무래도 신화로 배우는 게 좋겠다라고 생각이 들어서 이제 이런 책을 하나 쓰게 됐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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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다들 이제 왜 요 신화로 배우면 좀 쉽냐? 요거는 이제 쉽게 얘기하면 한자라는 것 자체가 이런 우리가 선사시대나 신석기 시대 때부터 있었던 그림에서 사실은 이제 나온 문자들입니다.
음, 그림에서. 음,
그래서 그렇게 한자들을 요런 이제 그림을 통해서 배우는 게 사실은 더 훨씬 쉽다. 이렇게 이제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아하,
요게 이제 저희가 파워포인트로 사실은 요걸 좀 이게 만들었는데 이제 요거를 이렇게 좀 내려서 볼게요. 요게 이제 우리 흔히 말하는 암각화.
예, 음,
보통 이제 암각화라고 하면 이제 바위에다가 새긴 그림들입니다. 이게 실제로 이제 몽고나 이게 내몽고 지역에 특히 이런 그림들이 많은데요. 그래서 한자가 아마 저쪽 초원지대에서부터 이렇게 황하 쪽으로 내려왔을 거다라고 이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위에서부터 내려왔다고 얘기를 하고 있는 게 여기 보면은 이게 이제 호랑이 그림이고요. 여기 아마 호랑이 그림이고 요게 이제 화살을 쏘는 사람 이렇게 보시면
그러네요.
요게 이제 이런 것들이 이제 그래서 요게 암각화에서 사실 이제 갑골문이 우리 한자의 기원으로 가장 오래된 자형이라고 하는 게 지금 갑골문이라고 하고 있는데 그 갑골문이 사실 이제 암각화에서 여기 활 쏘는 사람의 팔하고 요것만 가지고 이렇게 갑골문이 만들어졌고 요게 이제 금문입니다.
아하, 음, 음,
옆에 있는 게 금문인데 요 다음에 요렇게 이제 방향을 아예 이제 정했죠. 그 다음에 약속을 해서 예전에는 좌우로 아무 때나 이렇게 방향을 쏘다가 이제 금문쯤 가서는 어떤 방향을 정해주고 이게 소전이라고 해서 소전은 이제 진시황이 통일했다고 하는데 그거는 이제 한 전쟁이 한 550년 정도 춘추전국시대 전쟁이 있었습니다. 그러면서 나라별로 문자가 조금씩 달라진 거를 다시 진시황이 통일을 할 때 550년 동안 전쟁이 있다 보니까 이렇게 이제 화살의 대상이 예전에는 없었는데 이제 구체적으로 사람의 몸으로 이제 그 전쟁을 통해서 하다 보니까 이게 몸신자가 옆에 이렇게 딱 붙은 겁니다.
음, 음,
그래서 이 손이 그대로 손이 이제 이 촌자가 된 거고요.
음,
이 몸신자 이렇게 요렇게 해서 이제 요즘에 문자가 된 건데 이런 과정을 이렇게 보면 사실 그렇게 어려운 글자가 아닌 거죠.
어, 어,
이 호랑이 호자도 마찬가지입니다. 호랑이 호자도 사실 이제 호랑이가 이 처음에 나온 글자 그냥 호랑이를 그대로 그렸어요. 이제 이거 그린 거를 방향이 이제 정해지고 우에, 그러니까 한자는 우에서 이렇게 우리가 흔히 말하는 그 대나무나 이런 데다가 원래 쓰던 이제 습관이 있어서 우에서부터 세로로 원래 썼었잖아요. 과거에는. 그래서 세로로 쓰다 보니까 그런 형태로 해서 이제 호랑이 있고 나중에는 이빨, 대가리만 이제 입을 벌리고 있는 대가리만을 강화하고 그걸 세운 형태로 해서 사람 인자가 이렇게 들어간 형태로 해서 지금의 이제 호자가 만들어졌습니다.
어. 저게 사수할 때 사 맞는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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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예, 사수할 때 사자입니다. 이게 이제 옛날에는 사람이 활을 쏘는 모습으로 사자를 만들었습니다.
음, 아하.
이 이제 수레 차자도 마찬가지예요.
저, 음, 어,
수레 거, 뭐 수레 차 이런 차자도 옛날에 이렇게 마차를 그렸던 것 중에 이 축을 그렸고 나중에는 그 중에 밖에 하나 쪽만 두 개에서 이제 하나만 그린 게 지금의 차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아하.
이렇게 이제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음,
이런 식으로 이제 한자가 만들어졌습니다. 그래서 한자는 사실 갑골문이 이제 우리가 가장 이제 현재 오래된 문자로 발견된 게 상나라 때 갑골문이죠.
음,
이거를 이제 영어로는 이제 오라클 본이라고 보통 얘기를 합니다.
어,
그 오라클이라고 하는 게 여러분도 아시는 신탁. 그래서 이게 사실 점치는 게 왕이 점을 칠 때 만들었어요.
어, 음,
그래서 점을 치고 뭐 예를 들면 이제 누구를 뭐 저주를 할 수도 있지만 어쨌든 미래를 예측하기 위해서 뭐 전쟁을 할지 말지 아니면 뭐 이런 거를 이제 하기 위해서 만든 문자가 이제 오라클 본이, 그래서 오라클 본이라고 보통 이제 많이 하고요.
아하, 예,
이런 갑골문에서 금문을 거쳐서 이렇게 소존으로 갔다가 이렇게 해서 정체로 갔습니다.
어,
요게 이제 그래서 소나무 상, 아니 그 코끼리 상자가 이런 형태로 갑골문에서 금문으로 해서 소존으로 해서 이제 오늘날의 해서체로 이렇게 바꾼 겁니다.
음, 음,
사람 인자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제 사람 인자가 이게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과거에 있던 사람들이 일단 보면은 사람인도 이게 굉장히 재밌는 문제. 그러니까 그 한자를 좀 알려면, 그러니까 사람인과 같은 거는 옛날 고대인의 정서가 그대로 들어가 있는 거고요. 여기 이제 한일자를 두 개를 대표적으로 뽑은 거는 요건 이제 신화하고 연결이 된 한자라서 이렇게 두 가지를 대표적으로 이제 뽑아놨습니다.
아하,
사람인은 우리가 흔히 말하는 동물과 구분되는 특징을 당시 사람들이 이게 적어놨어요.
어,
그 특징이 뭔지를 지금 한번 빨리 이제 맞추시는 분에게 책 한 권 드립니다.
어, 예.
이게 뭐를 나타낸 것 같습니까?
뭐를 나타낸 거죠? 한번 누가 맞춰보세요.
사람이 동물과 이제 틀린 특징이 사실 되게 많잖아요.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옛날에는 굉장히 직관적으로 우리가 동물과 틀린 게 뭐가 있다, 이렇게 옛날 사람들 그렇게 생각을 하고 이게 만들었어요.
예, 음, 음,
이 모양에 사실은 나와 있습니다.
기립.
이것도 굉장히 의미가 있는, 말씀이신 것 같아요.
음, 음, 음,
근데 지금 이제 가장 많이 지금 학자들이 추측하고 있는 거는 인사하는 모습입니다. 사람이 이제 인사하는 모습, 동양의 인사하는 모습을, 그래서 인사하는 게 이제 사람인.
인사하는 모습이구나. 아하. 그렇구나. 사람은 인사할 줄 안다.
사람은 예절이, 동물은 예절을 못 지키고, 그 또 야만인하고 비문명인, 그러니까 문명인과 비문명인의 차이도 인사.
동물, 예. 아하. 아, 요번엔 기회가 여러분에게 지나갔어요.
그래서 뭐 좀, 그래서 이제 이 사람 인자는 그런 어떤 그 당시 사람이 생각하는 어떤 정서들이 이렇게 담겨 있는 거고요.
다음에 기회가 또 있을 거예요.
또 이제 우리가 여기 이제 해일자, 요 해일자도 사실은 재밌는데, 해일자도 이렇게 이제 보시면 이게 전통적으로 동서고금을 만들어 놓고 해를 그리라고 그러면 다 이렇게 사실은 이런 형태로 그리죠.
음, 그러게요. 동그랗게 해서, 예.
근데 우리가 이제 한자의 그림은 이렇게 한 거죠. 그래서 지금 리차드님께서 그 질문을 좀 하려고 그랬더니 벌써 이 대답을 해보셨는데, <laughs> 이게 날일자에 들어간 이 점이 사실은 이제 무엇인지 질문을 하려고 그랬는데, 이게 사실은 이제 전설에 나오는 삼족오가, 태양에 사는 새 삼족오가 이 안에 산다고 그래서 이걸 표시를 한 거로 지금 추정을 하고 있습니다.
예, 오, 아, 아,
그래서 이렇게 이제 한자를 배우면, 이게 그러니까 동양에서는 약간 이런 이제 신화, 그래서 이제 이 한자, 날일자를 상형자로 보기보다는
신화가 들어간,
신화가 들어간 이렇게 삼족오. 이게 삼족오는 우리 뭐 고구려 시대 때, 그래서 약간 북방 쪽에선 북부여라든지 부여나 뭐 고조선에서 쓰던 이제, 그래서
음, 아, 발이 세 개짜리 샌 거네요.
예. 우리 뭐 이따가 리차드님이 그러면 어쨌든 뭐 질문하기 전부터 이제 맞춰서,
음. 리차드님, 주소, 우편번호, 전화번호 해서, 예, 연락 주세요.
예. 뭐 그렇게 주시면 그러면은 차 한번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알았죠? 예, 리차드님 책 한 권 우선 받아요. 어우, 훌륭하다.
예. 예, 그래서 이제 이렇게 한자는 과거에 어쨌든 요런 신화들하고 연결하면 좀 더 쉽다. 그래서 이제 그런 예로 하나 또 좀 신화를 한번 이제 읽어보겠습니다.
음,
요거는 그 이제 회남자라고 하는 중국 고대서에 나오는 이제 한자입니다.
음,
요게 이제 우리 태극, 우리가 이제 우리나라 사람이 만든 태극, 우리가 이제 태극 문양을 잘 알고 있는데 이 태극 문양이 다 아실 거예요. 음과 양이 이제 이렇게 들어가 있는.
음과 양.
그래서 음과 양의 탄생과 관련된 그 신화를 잠깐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옛날 천지가 생겨나지 않았을 때입니다. 이 세상은 그저 어두움과 침묵만 있는 상태였습니다.
음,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그런데 그곳에서 어느 날 갑자기 두 명의 신이 동시에 한 몸으로 태어났습니다. 하나는 음의 성질을 가졌고 다른 하나는 양의 성질을 가졌습니다. 그중 하나가 하늘을 다스리고 또 다른 하나는 땅을 경영하게 됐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두 개의, 이게 세계 이제 어쨌든 천지가 없었던 혼돈의 시대 때 이런 것들이 만들어졌다. 이런 이제 신화가 나왔고, 이렇게 두 개로 갈라진 게 다시 또 두 개로 또 갈라져서 네 개가 되고 이게 여덟 개가 되고, 이렇게 해서 세상이 이제 질서를 갖춰졌다라고 이제 하는 게 지금의 어쨌든 이제 음과 양의 탄생 신화인데, 음과 양의 탄생 신화를 통해서 이제 만들어진 한자들이 있습니다.
어,
이게 이제 원래 그 파워포인트는 이제 하나하나씩 나와야 되는데 지금은 이제 그렇게 안 돼서 좀 아쉽지만, 자, 요거를 간단하게 생각을 하면 이제 이 한자가 우리가 요 모양, 그러니까 어둠과 침묵에 있던 그 혼돈의 상태가 이제 요 머리 부분이 빨간 요 머리 부분, 요게 이제 혼돈을 나타낸 거고요.
예, 그렇게 안 돼서. 음, 어,
여기서 두 개의 음과 양의 모습이 나타난 글자가 있습니다. 요 글자가 여기 우리가 이제 맏곤자가 사실은 이런 정서를 배경으로 해서 만들어진 글자입니다.
맞곤. 음, 음,
지금의 모습은 이렇게 되어 있지만, 그래서 요게 이제 혼돈에서 나온 모습이거든요.
음,
그래서 요게 이제 음과 양이 이렇게 나오는 모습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의 뜻이 바로 이제 요 모양이 이렇게 변했는데요.
음,
이제 이 혼돈이 사실은 우리가 혼돈 가운데 사실 빛이 이렇게 딱 생기는 느낌을 누구나 갖잖아요. 혼돈 그런 빛이 생긴다. 그래서 요거는 이제 해일자로 바뀐 거고요. 이게 소전에 가서 요거가 두 개 나오는 게 사람의 모습하고 비슷하게 생겼고, 이제 이게 소전에서는 두 명의 사람을 이렇게, 이게 이 빛자가 원래 이제 사람을 나타낸 겁니다. 사람.
음, 그러네요.
그래서 요게 이제 흔히 말하는 이 곤자가 만들어졌고요.
음,
요런 배경으로 이제 만들어지다 보니까 이 곤자가 사실의 기본 뜻은 처음 태어나다예요.
음, 음,
그래서 요 뜻이 이제 처음 요 곤자가 들어간 뜻은 요거를 뜻 글자를 처음 태어나다라고 생각하시고 이 글자랑 다른 글자랑 결합을 하시면 굉장히 이제 한자가 좀 쉬워지는 거죠. 자, 요거를 이제 한번 볼까요? 이게 이제 처음 태어나다고. 그래서 이 곤자에다가 우리가 이제 물의 성질을 이게 이 곤자가 원래 두 가지 뜻이었습니다. 옛날에 이 금문에서는 두 가지 뜻이었는데요. 하나는 처음 태어나다라는 뜻이 있었고 또 하나는 아까 혼생이라고 했죠. 음과 양이 혼생으로 태어났기 때문에 둘 다 섞이다라는 뜻이 있었어요. 그래서 두 가지 뜻으로 쓰이다가 물의 성질을 반영을 해서 섞이다라는 뜻을 분리를 한 것이 지금의 섞일혼, 혼돈이나 혼탁할 때 그 혼자입니다.
음, 음,
그리고 뭐 산 중에서 사실은 이제 곤륜산이 우리가 그리스에는 올림푸스 산이 있는 것처럼 동양에는 신들이 사는 산이 있죠. 동양에도. 이게 이제 신화에서는 신들이 사는 산이 곤륜산입니다. 그래서 곤륜산이 그 첫 번째 산이 바로 이 첫 번째 태어난 산이 이제 그래서 어쨌든 마지산이라고 해서 곤륜산 곤자도 이렇게 쓰는 겁니다. 그리고 나무로 사실 처음 만든 도구가 뭐겠어요? 인간이 만든 도구, 나무로 처음 뭘 썼겠어요? 몽둥이를 썼겠죠. 그래서 몽둥이 곤자도 이렇게 해서 만들어진 겁니다.
어,
그게 곤봉, 뭐 곤장, 치도곤 할 때, 치도곤을 친다 할 때 그 치도곤을 그 곤자가 다 이렇게 해서 나무 가운데 어쨌든 처음 사용한 도구, 나무로.
그러네요. 음,
그래서 마디 곤자입니다.
음,
그리고 이게 이제 물고기의 처음이 뭡니까? 물고기 어자에다가 물고기의 처음, 이게 알이죠, 알, 물고기 알.
알.
그래서 물고기 알. 그래서 우리가 물고기 알을 곤이라고 하잖아요. 곤.
그러네. 아이고.
그 곤이 곤자가 바로 이렇게 물고기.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제 한자를 만든 거예요, 과거에.
음,
그래서 이렇게 신화를 가지고 이렇게 한자를 유추해서 하면 훨씬 쉽죠.
아, 아,
물론 이 곤자에는 이게 이제 물고기, 원래 이 곤이 곤자에는 또 큰 물고기, 전설에 나오는 이제 물고기가 있죠.
예,
이 물고기가 있는데 이 물고기는 이 장자에 나오는 신화 때문에, 이 장자의 이 신화는 사실은 이 물고기 알을 가지고 이제 말을 굉장히 재밌게 이제 꾸며서 사실은 만든 한자예요.
예,
그래서 북쪽 바다에 곤이라니까 물고기 알이라는 물고기가 산다.
음,
그리고 그 물고기 알의 크기가 몇 천리인지 모를 정도로 큰 물고기다. 뭐 이런 식으로 이제 굉장히 특유의, 장자 특유의 그 풍유를 이용을 해서, 그러면서 붕이라는 큰 새의 얘기를 하는데, 이게 이제 우리가 대붕이라고 보통 얘기하는데 이 대붕은 사실은 태풍의 다른 말이라고 사람들이 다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
붕어, 대붕, 음,
그 이유 중에 하나는 우리가 이제 이 바람풍자도 마찬가지예요. 요런 이제 한자를 통해서 한번 생각해보면 이 바람풍자가 사실은 과거에는 이렇게 썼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봉황할 때 봉자하고 바람풍자하고 갑골문 금문이 똑같습니다.
음, 어,
그러니까 이 바람풍자가 옛날에 이렇게 새 모양으로 그렸어요. 새 모양. 이제 옛날에 해서만을 보고 사람들이 벌레가 이렇게 바람이 불면 벌레가 생겨서 풍자를 이렇게 쓴다라고도 얘기를 하는데 그거는 이제 잘못된 해석이고요. 사실은 알고 보니까 과거는 이렇게 한자가 썼던 거죠.
음,
즉 이것도 신화에서 나오는 것 때문에 옛날에 큰 새가 큰 바람을 일으킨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런 풍과 봉이 사실은 옛날에 다 같은 글자였던 겁니다.
풍, 봉, 봉황,
그래서 이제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사실은 신화를 통해서 한자를 배우면 굉장히 쉽다, 이런 얘기를 좀 하고 싶어서 이제 했고요.
예.